자, 이번 종목은 파인디지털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디지털 오늘 급등 마감을 했고요. 십사 점, 십사 점 팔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보합을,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요. 이 종목은 뭐 파인디, 파인디지털이라 그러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그 자동차 블랙박스 있죠. 파인뷰라고 하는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제가 쓰고 있거든요. 일단 파인뷰라고 하는 그런, 어, 블랙박스도 만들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만들고요. 그리고 골프 그 거리 측정기 있죠. 그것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업도 조금 하는데 일단 주력은 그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차트 좀 볼게요. 차트 보면 어, 이천이십 년부터 이렇게 상승이 좀 나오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구천 원, 그리고 유월에 여기 구천 원, 계속 구천 원, 팔천 원대 있다가, 어, 실, 이렇게 좀 꺾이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약간 반등을 주는 듯 하면서 이제 쭉 흘러내렸죠. 지금까지 흘러내렸다가 어, 십이월 삼일 그 계엄령 때렸을 때, 그렇죠. 십이월 삼일 이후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음. 네. 어, 아무래도 그 윤통께서, 윤통께서 계엄령을 때리고 이제 탄핵 소추를 당하시고, 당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기 대선에 관한 가능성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으나 헌재에서 이제 조만간 나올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대선이 예, 가능성이 계속 열려져 있기 때문에, 어, 차기 대권 주자 잠룡들 관련된 종목들이 십이월 삼일 이후 그리고 탄핵소추 이후 굉장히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고, 유력 대권 후보들 있죠. 그 종목들이 가장 먼저 움직였고요. 그리고 숨어 있었던 잠룡들의 주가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 중에 파인디지털도 원희룡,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 아무래도 정치 테마적인 성격으로 오늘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실적은 아마 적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렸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상장기업 분석을 바로 볼게요. 여기 보시면 별도 이렇게 봐서 분기로 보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까지 적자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 별도 기준 적자일 가능성이 높다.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실적이 안 좋아지면서 주가도 이제 하락으로 나와줬는데 십이월 삼월, 십이월 삼일 이후, 그리고 탄핵소추 이후 급등으로 나왔고, 이 종목이 원희룡, 어, 전 장관과 관련이 있다. 뭐 파인디지털 상무, 네, 상무 라인 쪽에 같은 동문인가요? 뭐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편입이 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대선 가능성으로 인해서 정치 테마주로 들어갔고 원인, 원희룡 장관 테마주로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다? 어, 조기 대선이 확정이 된다 그러면 이 종목은 당연히 급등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다, 그렇지 않다면 이 종목은 다시금 내려올 수밖에 없겠고요. 일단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헌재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일단 뉴스를 계속 저는 뭐 양쪽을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다 보고 있는데, 아, 글쎄요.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어, 그래요. 어떤 뉴스에 따라서 이 종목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굉장히 변동폭이 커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차트적으로, 어, 보는 목표가와 대선, 조기 대선이 확정된 이후의 목표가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확정이, 대선이, 조기 대선이 확정이 안 될 때에 또 흐름, 흐름은 또 다시 봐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봐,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파인 디지털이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골프 거리 측정기 등을 주로 개발 판매를 하고 있고, 조기 대선 가능성을 인해 원희룡 전 장관 관련주로 테마 움직임의 가능성이 높다. 조기 대선이 확정되면 당연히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